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이번에 포스코그룹이 이 이차전지 full value chain을 완성했어요. 포스코그룹은 전기차 보급 확산으로 배터리 수요가 좀 늘면서 그룹 차원의 협력을 통해 이차전지 소재 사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튬 메탈 음극재 등 차세대 이차전지 소재 사업 경쟁력 강화를 하기 위해 에스케이씨와 업무 협약인 이 엠오유를, 이 엠오유를 체결했는데요. 포스코그룹과 에스케이씨는 이번 협약으로 리튬 메탈 음극재 등 차세대 음극 소재 공동 개발과 소재 생산을 위한 공정 기술 개발 등을 협력해 미래 이차전지 시장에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포스코그룹은 이 이천이십육 년에 리튬 메탈 음극재를 상용화할 예정이고, 포스코홀딩스 리튬 사업과의 연계를 통해서 이 리튬 메탈 음극재 사업을 선도할 계획이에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동박의 원료인 구리를 포함해서 광물 트레이딩 경쟁력을 기반으로 에스케이씨와 함께 안정적인 원료 공급망을 구축하는 등 공동 사업까지 진행을 계획 중인데요. 어제 이야기 드렸듯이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호주계 광업회사 블랙록 마이닝의 자회사인 이 탄자니아 파루 그라파이트와 이차전지 배터리용 천연 흑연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었죠. 이 부분도 포스코그룹의 협력의 결과예요. 중국의 높은 의존도를 가지고 있는 이 이차전지 소재 원료를 비중국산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서 국가적 공급망 안정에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그룹은 현재 주가가 움직이진 좀 않지만 앞으로 이 미래를 봤을 때 어떤 이차전지 관련 그룹보다 훨씬 더 큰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주식은 이 대응이 중요한 만큼 오늘 제가 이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되는, 이 도움되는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이 포스코홀딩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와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십삼 년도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포스코홀딩스는 미국에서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리튬을 직접 추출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호주의 광물 탐사 전문기업 이 진달리 리소스와 미국에서 점토 리튬 사업을 추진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진달리 리소스는 미국 서부 오리건과 네바다주의 경계에 있는 이 맥더밋 점토 리튬 프로젝트 지분을 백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맥더밋 점토 리튬 프로젝트의 경제성이 확인돼 미국 내 투자로 이어지게 된다면 이 아이알에이 수요와 함께 리튬 사업에서 한층 유리한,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포스코 그룹의 앞으로의 주가 또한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염호 리튬 상용화 공장을 착공했어요. 이 광권 인수부터 탐사, 그리고 생산 공장, 이 건설과 운영 등 이 전 과정에 걸쳐서 배터리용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는 건 이 포스코 그룹이 최초입니다. 이번 착공으로 포스코 그룹이 생산하게 되는 수산화 리튬은 연산 이만 오천 톤으로 전기차 육십만 대 사용 가능한 양이에요. 이십사 년 말부터는 추가 투자를 통해 오만 톤, 오만 톤까지, 이십팔 년에는 최대 십만 톤까지 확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십만 톤까지 확장할 경우 이 전기차 약 이백사십만 대에 사용이 가능한 양이에요. 실로 대단한 양인데요. 이천십팔 년 아르헨티나 리튬 영호 광권과 이 호주 필바라주의 광석 리튬 광산 지분을 인수해서 이 안정적인 리튬 원료 공급처도 확보를 했는데, 이 리튬 가격의 급등으로 현재 인수 시점 대비 다섯 배가 됐습니다. 리튬 광산 업계의 통상 영업이익률 수준이 현재 오십 퍼센트인 점을 감안해도 누적 영업이익이 수십조 원, 수십조 원을 달성할 수 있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또한 이 포스코홀딩스는 자회사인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이 경북 포항에 실리콘 음극재 생산 공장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 삼천억 원을 들여서 포항 연일만 산업단지 내에 연산 오천 톤 규모의 실리콘 음극재 생산 공장을 짓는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세대 실리콘 음극재 사업 추진을 위해 지난 칠월 이 실리콘 음극재 개발 업체인 테라테크노스를 인수해서 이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으로 이름을 변경한 건데요. 실리콘 음극재는 현재 이 리튬 이온 전지에 대부분 사용되는 흑연계 음극재보다 에너지 밀도가 약 열 배가 높고요. 전기차 주행거리 향상과 충전시간 단축 효과가 또 있습니다. 현재 그 니켈 사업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뉴칼레도니아, 호주에서 원자재 기업들과 니켈 생산 관련 협약을 맺으면서 공급망을 튼튼하게 다지고 있습니다. 니켈 일 위 보유국인 인도네시아에서도 중국 기업과 니켈 중간재 공장 설립도 진행 중이에요. 이렇게 이제 친환경 미래 사업에 투자를 진행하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양극재 육십일만 톤, 음극재 삼십이만 톤, 리튬 삼십만 톤, 니켈 이십이만 톤, 미래 소재 사업에서만 이 사십일조 원을, 매출 사십일조 원을 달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포스코 그룹은 현재 뭐 리튬, 니켈, 뭐 양극재, 음극재 전체적으로 이 이차전지 시장에서 이 우뚝 설 수 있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거예요. 차트를 보면 삼십육만 원 지지 이후에 오늘도 소폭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이 삼십육만 원 지지가 굉장히 단단하죠. 당분간 국내 시장에 아주 큰 악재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이 이탈이 나오기 힘든 자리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이 선인 삼십칠만 원 구간도 저항이 굉장히 강해요. 매물이 꾸준히 현재 자리에서 만들어지고 있는데 수급을 보면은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세로 일관하고 있어요. 다행히 기타 법인과 개인도 꾸준하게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공매도 비중을 좀 보면은 제가 금요일날 이야기 드렸듯이 이 삼십육만 원까지 하락을 시키면 이 공매도의 비중이 좀 줄어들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역시 매매 비중이 팔 점 일칠 퍼센트에서 지금 일 점 일팔 퍼센트까지 줄었어요. 공매도 세력도 이 삼십육만 원 이탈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본 거죠. 아까 수급을 보셨지만 이 기타 법인 쪽에서 꾸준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에요. 이 철강 쪽도 칠월 이후부터는 실적도 개선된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예전 고점인 이 칠십육만 오천 원이 철강 사업으로 인한 상승이었어요. 현재는 철강 사업도 다시 좋아지고 이차전지 쪽에 value chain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앞으로 주가가 이렇게 안 가는 게 이상한 거예요. 칠월 시점부터는 좀 큰 시세를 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 전에 물량을 좀 모아가면서 비중을 좀 확대해야죠. 하지만 이렇게 저항 구간인 고점에서 매수를 한다면 나중에 상승이 나와도 크게 수익을 얻지 못하는 만큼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고점에서 매수를 하면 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수익이 날 수 없죠. 주가가 하락 시에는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점에 매수 자리가 발생을 합니다. 이런 좋은 타이밍을 잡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이 포스코홀딩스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대비 자료집으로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현재는 구독자분들께만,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래요. 대신 이 구독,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포스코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그리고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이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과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제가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제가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다 체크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들께, 주주분들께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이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가랑 이 목표가만 보시고 대응해 주시면 돼요. 무료로 지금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편하게 매매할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놨어요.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포스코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삼일육 삼칠오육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